검색창에 soccer.com 또는 사커대낙 검색하시고 사이트 들어오셔서 로그인하신 다음 추가 비용 없습니다. 무조건 900원 대낙. 찾아오신 경로에 BJ 강준호. 아 근데 여러분 제가 현질을 하긴 해야 되는 게 본기팀 맞춰야 돼. 8조 있고 여기에 지금 반페르시가 팔려있거든요. 일단 4조에 대충 뭐 한 13조 되겠지? 14조나? 아, 제 목표가 이번에 현질 딱 300만 질러가지고 20조 맞추는 거예요. 가자. 야 이거 나와라 그냥. 원래 제목 이렇게 말해야 이러면 안 주거든요. 챔스 나오세요. 부탁드릴게요. 챔스 나오세요. 챔스. 진짜 오.
오! 미쳤다! 미쳤다!
500만원을 여러분들 한 번에 이렇게 할 수 있다는 점 여러분들 자 가능합니다. 자 지호씨 이거?
아예 편하게 가자, 진짜. 그러니까.
아 모르지. 야 DC 포함인데.
아, 맞네?
근데 물론 클래스가 많아 솔직히 10조 클래스라서.
아니, 1100이야, 그리고 너무, 너무, 너무 가.
그래 1150이라서 여러분들 띠만해요. 나 DC 베컴 금페라고 말해 그냥. 역시 안 부리고 누구 뭐야.
말레이시아 스트라이커 누군데? 나도 모르는데. 섹스!
Success!
리턴, 설마 석세?
Success!
<laughs>
이 섹스! 진짜 기대 안 하겠습니다. 기대 안 한다 했는데 좆됐다. 심장 개빨리 뛴다 갑자기. 아 이거 망하면 식욕 때문이다 진짜. 아 나 기대 안 해.
보지 마봐.
나 기대 안 해요.
오! 김어디!
250에 4.7조? 150배는 굉장히 아쉬운데 내가 최근에 80만 질러서 320배를 먹었거든요? 제일 비싼 거 이온 게 CC 차봉한 1카인데요? 아니 제일 비싼 게 이게 맞아요? 아 그지. 그래 17조 팀을 짜야 되는데 뭐 해볼까 이번에 뭔가 여러분 컨셉을. 나 저번에 내가 왜 맨유를 했을까 근데? 아 근데 에브라 때문에 맨유 했구나. 아 에브라 때문에 맨유 했다가 여러분들 보시면은 아직도 못 팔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 절대 절대 하지 마세요 에브라. 베고비치는 약 제가 2달 반 전에 AC 밀란 했는데 아직도 못 팔고 있습니다 여러분들. 조심하셔야 됩니다 여러분들. 자 아니 일단 이게 성능할 건 8금 하긴 해야 되고, 근데 8금 아니고 은카로는 팀 애매해. 은카로 맞추기에는 돈이 많이 남고 솔직히 금카로 하기엔 메모리 당장은 많이 없고.
메모리 많이 없고.
아, 근데 은카 할 거면은 토티 끼고 하긴 해야 돼. 17조면 음바페 한 장이면 끝 아닌가?
김민재. <laughs> 뭐야?
24 토티손 얼만데?
8조네?
조금 짜증나네? 쏜캐? 팀이 끝나는데요? 두 개 사면. <laughs> 두 개 사면 18조로 팀이 끝났습니다 여러분들. 이거 쏜캐는 안 될 것 같고, 레알 현역에서 토티랑 노미니 바르셀로나 하자고? 바르셀로나?
맛있잖아요.
근데 벨링엄 톱은 좀 맛있을 것 같긴 해.
그냥 벨링엄 누가 쓸래?
이래 CF 맞지?
맞지.
이거 쓸까?
어? 저건 인정이지.
아, 근데 빠르지 않은데, 아.
4123이면 딱 좋긴 한다. 줬다 좋던데?
<laughs> 이거 존나 좋아 보인다.
어. 공이백은 무조건 써야 돼.
와, 근데 진짜 개비싸다, 이거.
무조건 써야 돼.
헉, 루카스는 개반해?
이거 써야지.
아, 루카스는 안 되구나. 발베르도 비싸지 않나, 근데, 은카? 이거 못 사지, 은카. 얼마야? 아, 3조네? 어, 이거 왜 이렇게 싸, 이거? 그냥 토스 쓸래, 그냥. 크로스 너는 안 풀려 있잖아.
크로스는 DC만 써도 되지 않나? 저것도 좋던데?
어, 이거 수비수 왜 이렇게 높냐?
형 저거 좋다니까? 말했잖아, DC.
어, 예감표가 다 있네? SP 6화에다가
2m 금카 써요.
20챔스?
네. 1조 2천억 있는데.
존나 잘하네, 뭐야? <laughs> 왜 이렇게 잘 알아?
아, 봤어.
BOE 국화는 조금 냄새가.
아, 너무, 좀 약간 좀 똥꾸렁 빨라보.
얘 수비 높다, 수비 세지?
15는요? 카르발스 또 당신인가요?
야, 급여 4? 아, 4 좀 아쉬운데? 아, 또 당신이야? 아, 2가 애매하네, 뭔가? 뭐가 나을까, 2는 그냥?
이 양가놓는 게 좋아요.
왜?
크로스는 거기로 바꾸면 되잖아요.
오, 돈 되네?
응.
아, 얘가 3조의 풀로 돈이 딱 되네?
응.
어, 이게 맞는데, 여러분들? 오.
스쿼드는 나라니까? 진짜. 미치겠다.
이렇게네. 이거 좋네.
존나 맛있네.
오,
아, 근데 너무, 너무 이쁘다.
오케이, 다음 팀 가겠습니다. 바르셀로나. 바르셀로나 참 누구 쓸까?
진지하게 하나 추천해드려요.
진지하게 말했어요?
르네토 금카.
예? 아, 10조인데요?
아이, 이거 봐봐, 3명이잖아.
아, 8조 내려온다고?
어.
Oh shit.
존나 맛있지?
어, 이거 맛있긴 하네.
<laughs> 존나 맛있다니까?
근데 이거 쓰고 8금 될까?
될걸요? 아라우오 쓰고, 푸욜 쓰고, 왼쪽 풀백에 디뉴 쓰고, 오른쪽에 세메도 이런 거 쓰고, 라키티치랑 야야투레 쓰고, 그 다음 테오슈테겐 금카에.
<laughs> 뭐야, 머리에 다 들어가 있어? 오, 5조면은?
좆다 빠르네? 와? <laughs>
5조면은? 오, 해도 개 좋은데?
어, 뭐야? 잠깐만. 앙리 레반.
약간 매칭가 쓰고 싶은데?
맥은 못 쓰지?
아, 씨발. 아직도 이거 써야 돼요?
<laughs>
빠르긴 하네?
근데 써봐야 아직 너무 모자라지.
하피냐 공격 쓸 수 있어요?
저 3, 약발 3인데?
아씨, 약발 3이잖아. 좀 아쉬운데, 약발 3. 어, <gasps> 좋긴 하네. 피구,
방구, 방탄피구.
방탄피구,
이거 매물 나옴, 진짜.
나와?
나옴.
시체가 좋긴 하죠, 솔직히. 아니, 슈퍼 세네?
쎄.
EBSP고 넣을까?
뎀벨레 그거 써라는데요?
뎀벨레가 너무 구리던데, 아까? 이거? 절대 안 풀릴걸? 어?
어? 이거 왜 쓰냐?
이게 풀려있네? 이거 달달하지, 이거는.
아, 이거 써야지.
오, 이게 풀려있네? 크루프가 풀려있네요? 아, 오늘 풀렸어요, 그래? 이러고 이제 볼란치.
라키티치. 좋은데?
근데 좋은데 골게르랑 중거리 슛 보고 제가 토악질 나오네, 잠깐.
그러니까. 아니, 수비 능력 제,
야, 민멜 140인데? 아, 진짜 개느리네.
이거를 좀 빠따 줬대는데?
거의 그냥 약간 언럭키 노스텔지아 사비 알론소 스타일이네, 이거. 아, 봐봐, 패스 존나 좋잖아.
형 좋겠네. 형 잘 쓰겠다.
아, 안 좋아, 안 좋아. 얘도 할 수 있나, 그냥?
얘 사야지.
아, 이거 말한 거였어?
얘 사야지. 왜냐, 업이 그거야. 배열비.
와, 개 좋다.
그냥 로메오가
로메오랑 아까? 아, 그치, 아까 이거였지, RTN.
네. 돈이 많이 남네. 감사합니다, 운영자님.
오, 이거 괜찮다.
이런 블랑고 가야 돼.
푸열은 너무 비싸던데?
표현 좋은 거 써야 돼. EBS는 좋았던 걸로 아는데.
이베스 빠르네.
맞죠?
헉? 야, 이거 지리겠는데, 이거는?
진짜.
뭐야? 아니, 원래 시청자분 있잖아요. 니랑 짜는 거 같아, 그냥? <laughs> 매물 존나 다 알아.
업으로 가보죠?
말봐.
업.
137, 이건 진짜 무조건 좋음.
<laughs> 이거 진짜.
빠르면 진짜 말이 안 돼.
안 될 것 같, 내가 안 맞다. 여기. 방탄 것 같아. 요거, 토티 살까?
이렇게.
응. 그럼 뭐 받아요?
받는다.
그러니까 하나만 있으면 받아. 내가 말했잖아. 하나만 있으면.
메시슨 받네. 트래블 이렇게. 아, 근데 이거는 진짜 이쁘긴 해. 이거는 그냥.
아니, 이건 깔 게 없어.
야, 레알 바르사 둘 중에. 아, 이거 둘 다 괜찮아 보이긴 해요. 저는 그냥. 레알 생각해봤고, 공격형은 안 봤지만, 이 머스타드 빼고는 솔직히 괜찮긴 해, 맞지?
맞죠? 후배죠? 두 배.
이거 딱 메시 딱 놓는 순간 약간 좀 간지나긴 해.
나는 바르셀로나가 조금 더 약간 밸런스 있고 좋아 보이는데?
아, 이게 살짝 좀 더 땡기긴 하네.
레알?
둘 중에 한번 고민해서 여러분들 짜보겠습니다. 일단 당장 어차피 매물 못 사니까 선수 팔아야 되거든요. 이거 팔면서 매물 한 번씩 구해보겠습니다. 예.